단풍. 별님. 좋아? 우리 별님 좋아? 별님하고 산책 가자. <laughs> 우리 단풍은 가고 싶지? 야. 조용히 하세요. 공중 도덕을 지키세요. 조용히 하세요.
쟤들 안 데리고 가고? 상추가 금방 뜯어가지고 새까만.
이야, 결혼한 지 30년 만에 처음으로 상치를 씻고 있는 이 여인. 이야, 대단합니다.
배고파진 소리.
대단해요. 이야, 웬일로 기분이 좋았나. 상치를 씻고 있어요. 상치도 1,000원짜리, 1,300원짜리, 1,500원짜리가 있는데 최고 비싼 1,500원짜리 상치를 사다가 씻고 있어요. 오늘 뭔가 일을 벌일 것 같아요. 이야, 세상에 태어나서 상치 씻는 모습을 처음으로 본다. 이야, 방랑카맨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있는데도 오늘은 왠지 하고 싶은가 봐요, 이 여인이. 이야. <laughs> 별님아, 그 차 옆에 가면 위험하다. 응? <laughs> 우리 별님은 남의 차 옆에 가면 위험하다는 걸 모르는가? 그걸 배워서 잘 지키면서 살 수 있도록 해라. 우리 별님은 내일은 날씨가 화창하면 이 보트를 타고 우리가 또 동해 바다를 한번 누벼보자.
엄마, 왜 여기 개미가 있어?
방랑카맨 부자다. 오늘은 포크 목살 <laughs> 목살구이를 방랑카맨의 특이한 방법으로 목살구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삼겹살도 맛있지만 삼겹살은 너무 지방층이 많고 목삼겹은 조금 덜해서 제가 즐겨 먹는 목삼겹구이를 잠시 후에 저녁 겸 점심 겸 겸사겸사 하고 야식으로 맛있는 라면으로 한방 빵 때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우리 방랑카맨. 야, 시장 봐오는 과정에 이 꽃도 하나 선물 받았어요. 꽃의 향기가 날 것 같은데도 향기가 없습니다. <laughs> 시원한 오란씨 파이 광고 시간이에요. 오란씨 파이. <laughs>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인과 캠핑을 왔을 때는 오란씨 파인을 반드시 준비할 수 있도록 해요. 동아식품에서 나왔습니다. 동아그룹, 동아제약의 자회사 동아식품에서 나온 청량음료. 오라.